다 같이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가 이백십이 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참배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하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마리아가 주님께서 부활하시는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무덤을 들여다볼 때에 예수님의 시신은 안 계시고 천사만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놀랐지요. 그러면서 슬피 웁니다. 천사가 말을 하지요. 왜 우느냐? 마리아는 그렇게 말합니다. 내 주님의 시신이 어디에 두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 뒤편에 서서 왜 우느냐고 묻습니다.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그렇게 말하지요. 당신이 옮겼거든 내게 이르소서, 내가 가져가리이다. 오늘 마리아가 고백하는 내가 가져가리이다는 이 고백을 우리 함께 생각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는 이 초입에 우리가 정말 마리아와 같은 이런 마음, 내가 가져가리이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올 한 해를 교회를 섬기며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올라가실 주님이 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이제 부활을 하신 것이지요. 그 부활을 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서 그 무덤에서 주님의 시신 없어진 것을 가장 먼저 보고 그 마리아가 그렇게 말합니다. 내게 이르소서, 내가 가져가리이다.
사실 이 말씀은 어쩌면 굉장히 하기 어려운 말씀이지요. 왜냐하면 살아있는 사람도 아닌 시신을 가져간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막, 막달라 마리아는 자신이 그 시신을 가져가겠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 시신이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갖고 싶어, 싶어서가 아니라 무덤에 있어야 할 시신이 어딘가 치워버려졌다는 것이지요. 어쩌면 도둑 맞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누가 아무도 모르게 감추어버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이런 것을 말합니다. 마리아는 이것이 마음 아팠지요. 그래서 어디에 있는지 알기만 알면 내가 가져가서 내가 정말 고이 장사 지내시고 그리고 그렇게 또 내가 아침 저녁으로 가서 또 때에 따라서 향품도 발라드리고 이렇게 할 작정으로 내가 가져가리이다 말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는 우리가 왜 내가 가져가리이다 하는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아야 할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교회를 섬기든지 또는 세상에서 살아가든지 가정에서든지 내가 먼저 하겠다는, 내가 가져가리이다 하는 이 막달라 마리아의 고백을 우리 하면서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면서 일을 이루어가고 또 일을 만들어가고 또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함께 기뻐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로서 우리가 생각할 덕, 덕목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교회를 섬김에 앞서서 무엇보다도 막달라 마리아가 말하였던 것처럼 내가 가져가리다 하는 이 심정으로 내가 먼저 앞장서고, 오늘 찬양 예배에서 지난 시간에 알아 살펴보았던 것처럼 정말 제사장이 먼저 넘실거리는 그 요단 강물에 발을 들여놓을 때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그래서 제사장이 먼저 들어서자는 그 은혜를 오늘 이 말씀과 함께 생각하면서 제사장이 먼저 발을 들여놓는 그 역사로 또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가져가리다 하는 먼저 앞장서는 그 마음, 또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이루어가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일을 이루어가고 또 만들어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막달라 마리아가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 먼저 우리 신성교회 모든 성도들은 내가 가져가리다 하는 이 마음 가지고 우리가 섬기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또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놀라운 일을 우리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장사 지내고 안식일 후에 가장 이른 시간에 그 무덤을 찾았던 막달라 마리아, 주님의 시신이 보이지 아니함으로 마음 아파서 어디에 두었는지 알기만 하면 내가 가져가겠다는 그 마음을 오늘 우리에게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일에 우리가 앞장서서 내가 가져가리다 하는 그 마음 가지고 섬기는 우리 신성재단 하나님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를 함께 누리고 함께 나누어가는 이 한 해와 남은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